오늘은 색연필로 크로커스를 그려볼 텐데요. 크로커스는 꽃잎의 모양이 복잡하진 않지만 안쪽 수술을 감싸는 듯이 살짝 말려 있거든요. 이럴 때 구형 도형을 그리듯이 빛 방향을 확인하셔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먼저 정하시고 꽃잎의 결과 함께 색을 표현하시면 자연스럽게 말린 꽃잎을 더 잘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에 들어갈 색연필은, 수술에 들어갈 색연필은, 잎사귀에 들어갈 색연필은 일반 A4 용지에 크로커스를 스케치하고 두 면에 사비연필로 까맣게 칠해서 제도 패드에 전사해서 옮긴 상태인데요. 연필 전사하는 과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자 하는 부분을 퍼티 지우개로 지워볼게요. 136번으로 기본 밑색을 칠할 건데요. 꽃잎이 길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결을 칠해 나갈 거고요. 꽃잎 끝부분은 굴림 처리하면서 칠해볼게요.
꽃잎을 보면 연한 자주색을 띠는 부분이 있거든요. 134번으로 칠해볼게요. 141번으로요. 꽃잎의 결을 그리면서 조금 더 진하게 칠해보겠습니다. 249번으로요. 좀 더 어두운 부분하고 그림자 지는 부분을 칠해볼게요. 146번으로요. 밝게 보이는 부분을 칠해보겠습니다.
247번으로 진한 부분을 칠해볼게요. 꽃술 부분은 185번으로 그려볼게요. 186번으로요. 좀 더 진하게 칠해볼게요. 176번으로요. 진하게 마무리할게요. 잎사귀는 168번으로 밑색을 칠해볼게요. 165번으로요. 한 단계 진하게 칠해볼게요. 174번으로 좀 더 진하게 칠해볼게요. 157번으로 진한 부분을 칠해볼게요. 181번으로요. 그림자 지는 부분하고 어두운 부분들을 칠해볼게요.